속상한 얼굴로 들어올 때 우리 아이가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하면은 친구가 나랑 안 논다 그랬어, 이런 말 정말 많이 해요. 그 말 한마디 들으시고 너무 그렇게 억장이 무너지시면 안 됩니다. 얼마든지 발생할 수 있는 일이고요. 우리가 잘 키워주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결국잘되는 우리 아이로 키우기 위해 사회성을 높이는 그림책 심리 독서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 아이 사회성 어떠세요? 네, 친구들과 잘 어울리나요? 유치원 어린이집을 다녀와서 엄마 다녀왔어요 하면서 집을 들어온다면 아마 잘 지냈을 것 같습니다. 친구들과. 근데 속상한 얼굴로 들어올 때 우리 아이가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하면은 친구가 나랑 안 논다 그랬어, 이런 말 정말 많이 해요. 그 말 한마디 들으시고 너무 그렇게 억장이 무너지시면 안 됩니다. 얼마든지 발생할 수 있는 일이고요. 우리가 잘 키워주면 됩니다. 자, 사회성이 잘 자라기 위해서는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자기 표현. 내 감정과 내 생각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이게 바로 세상과 소통하는 첫 걸음입니다. 보통 우리가 아, 친구한테 가서 놀자고 말해봐, 이거부터 자꾸 가르치시는데요. 아니에요. 나는 저 친구랑 놀고 싶어요. 근데 가서 말 걸기는 못하겠어요. 이걸 엄마 아빠 앞에서 먼저 말할 수 있는 게 바로 진짜 자기 표현 능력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공감 능력이에요. 더 설명할 필요가 없는 능력이죠. 상대방의 마음을 잘 이해하고 그거를 아, 너가 지금 이렇구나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이 능력이 바로 공감 능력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능력은요, 사회적 상황과 맥락을 파악하는 사회인지 능력입니다. 우리가 흔히 눈치가 없다 그러잖아요. 지금 저 친구를 위로해줘야 될 상황인데 야, 우리 잡기놀이하고 놀자, <laughs> 이거 말 되나요? 아니잖아요. 이런 상황을 파악하는 사회인지 능력. 자, 세 가지예요. 자기 표현 능력, 공감 능력, 사회인지 능력. 이 세 가지가 우리 아이의 사회성을 잘 키워주는 능력들입니다. 자기 표현 능력 키우는 거는요, 일상에서 연습이 좀 되셔야 돼요. 길 가다가 엄마가 아는 사람을 만났어요. 그럼 아이가 뭘 해야 되죠? 안녕하세요. 예쁘게 인사를 해야겠죠. 근데 아직 우리 아이는 그걸 잘 못해요. 그래서 엄마 뒤에 숨어요. 많이 속상하시겠지만 사실은 진짜 자기 표현력을 키워주기 위해서는요, 좀 편안하게 좀 숨어 있다가 조금 있다가 인사를 해도 된단다. 이걸 알려주셔야지 아이가 불안한 마음을 가라앉히고 나와서 이렇게 얌전하게 인사할 수 있게 됩니다. 선물 받은 장난감을 아이가 유치원을 가지고 갔어요. 그때 친구가 보고 그걸 나 좀 줘 라고 말을 했어요. 우리 아이가 거절을 못하고 그걸 주고 왔어요. 근데 실제로는 안 주고 싶었던 거죠. 그러니까 집에 와서 엄마한테 막 짜증을 내요. 그거 찾아오라고. 장난감을 달라고 요구하는 아이한테 싫은 마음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한 자기 표현 문제였다는 걸 아시고 이제 앞으로는 도와주셔야겠죠. 특히 왜 유치원에서는 행사하잖아요. 그럴 때 모두들 가서 노래하고 춤추고 잘 하는데 우리 아이만 못했어. 이거는 내 몸으로 온통 나를 표현하는 능력이에요. 그래서 자기 표현 능력에 문제가 있을 때 우리 아이들이 이걸 굉장히 어려워하게 된다. 이걸 좀 아시고요. 공감 능력도 키워야 되는데요. 자, 공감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능력이 있습니다. 바로 조망 수용 능력이에요. 아주 유명한 실험이 있습니다. 셀리와 앤 실험인데요. 셀리랑 앤이 같이 노는데 셀리가 공을 가지고 놀다가 뚜껑에 있는 바구니에 넣고 밖을 나가요. 근데 앤이 셀리가 나간 사이에 그 공을 꺼내서 자기 바구니에 자기 상자에 이렇게 집어넣고 또 뚜껑을 닫습니다. 자, 이 상황이에요. 자, 근데 셀리가 돌아왔을 때 셀리는 공을 찾기 위해서 어디를 열어볼까? 자, 이럴 때 우리 아이가 셀리의 시선과 입장을 이해를 한다면, 아, 셀리는 어디에서 열 거다 이렇게 말할까요? <laughs> 자, 지금 셀리는 앤이 이 공을 옮긴 걸 알까요? 모를까요? 몰라요. 바깥으로 나갔기 때문에. 그쵸? 그럼 아, 셀리는 공이 옮겨진 걸 모르니까 자기가 넣었던 자기 바구니에 공을 찾아볼 거야. 이렇게 대답하는 게 바로 조망 수용 능력이에요. 상대방의 관점을 이해하는 능력입니다. 자, 공감 능력은 우선 상대방의 관점을 이해해야만 그 아이의 감정을 짐작할 수 있잖아요. 3, 4살이면 아이들이 공감 능력이 발달되기 시작하지만 어떤 아이는 아직 조망 수용 능력이 발달되지 않았을 수 있어요. 그럼 아직 공감하기가 힘들잖아요. 이 실험을 아이랑 한번 진짜로 한번 해보세요. 아주 간단한 실험이니까. 자기 표현 능력과 공감 능력을 키우는 부모님은 일상에서 이런 대화를 많이 해주시면 좋아요. 자, 그림책을 읽었어요. 주인공이 너무너무 슬플 것 같다. 그쵸? 주인공이 속상한 상황에서 너무 슬플 것 같아 라고 엄마가 감정을 먼저 말해주시면, 아, 이때 주인공이 느끼는 감정이 되게 슬픈 거구나 라고 아이는 배우면서, 혹시 친구가 속상해서 울고 있으면 너 되게 슬프지 라고 말하는 공감 능력이 커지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 아이의 마음도 많이 읽어주세요. 블럭을 만들다가 무너졌어요. 그럴 때 아이고, 블럭이 무너져서 속상하겠다. 아빠가 늦게 오셔서 우리 기다리기 힘들지. 엄마도 좀 힘들어. 네, 이런 대화가 우리 아이의 공감 능력을 키워주는 아주 훌륭한 대화가 됩니다. 근데요, 사회 인지 능력을 키우는 건 그러면 사회적 상황을 늘 우리가 <laughs> 새롭게 만들어서 아이를 인지를 시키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림책 표지만으로 사회 인지 능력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그림책 표지에는요, 글이 있고 그림이 있어요. 자, 글은 뭐가 있어요? 제목이 있고요, 지은이가 있고요, 출판사 이름도 있습니다. 자, 제목부터 볼게요. 제목이 왜 내 귀는 짝짝이일까? 짝짝이란 뜻이 무슨 말일까? 너는 지금 이 그림에 나오는 토끼 귀가 짝짝이라고 생각해?
도대체 누가 토끼한테 짝짝이라고 이름을 붙였을까? 근데 지금 주인공은 귀를 잡고 있어요. 왜 잡고 있을까요? 그리고 토끼 표정을 보세요. 지금 표정을 보니까 어떤 기분일까요? 자, 토끼는 자기 귀를 좋아할까요? 우리 신체 자존감 기억나시죠? 자, 자기 신체 자존감이 높다면은 자기 귀를 좋아할까요? 안 좋아할까요? 네. 자, 그리고 토끼가 손에 뭘 쥐고 있나요? 당근을 쥐고 있어요. 이 당근으로 뭘 할까요? 네. 그리고 또 귀를 손을 놓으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그리고 또 있죠. 지금은 무슨 계절이고요. 하루 중에 시간은 언제쯤일까요? 이런 질문들 어떠세요? 아마 지금 제가 질문을 드렸기 때문에 갑자기 조금씩 궁금해지셨을 거예요. 이게 바로 아이들이 그냥 그림과 글자만 보고서도 생각해낼 수 있는 여러 가지 질문들입니다. 자, 좀 더 해볼게요. 혹시 너의 몸에도 짝짝인 곳이 있니? 이렇게 물어봐도 좋아요. 혹시 이 친구의 귀가 짝짝이라면 누가 놀리면 어떡하지? 네, 만약 그렇다면 이 토끼를 어떻게 도와주고 싶어? 네, 이런 식의 질문들. 그러니까 이런 능력들을 키워주면요, 우리 아이가 어떤 상황에 딱 들어갔을 때 이런 상황을 파악을 하는 힘이 그림책 표지를 가지고 대화를 하는 것만으로도 아주 잘 발달하는 거죠. 아이들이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나면은 선생님 이거 뭘 것 같아요? 왜 그럴 것 같아요? 하고 저한테 오히려 질문을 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거든요. 아, 우리 아이의 사회적 인지 능력이 이런 방식으로도 발달할 수 있다는 걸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사회 인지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그림책도 활용하지만 일상에 우리는 정말 많은 대화를 아이랑 하고 있잖아요. 이런 대화도 한번 응용해 주세요. 자, 엄마는 너가 유치원에 있을 때 뭐라고 했을까? 지하철을 같이 탔는데 어떤 사람이 막 뛰어가요. 지하철에서 내리자마자 뛰어가는 사람은 왜 그럴까? 너가 놀이터에 갔는데 친구들이 즐겁게 놀고 있어. 그럴 때 너도 끼어서 놀고 싶을 때 뭐라고 말하면 좋을까? 사회 인지 능력을 키우는 여러 가지 대화를 하고 난 다음에 너가 놀고 싶을 때 뭐라고 말하면 좋을까? 이 대화를 하면요, 아이들이 별로 어렵지 않게 나도 놀고 싶다고 말하면 돼. 이렇게 쉽게 말해요. 사회성을 좀 더 키우고 싶다면은요, 제가 사회성을 키우는 5가지 말과 태도를 좀 알려드릴게요. 한꺼번에 막 주입하지 마세요. 그냥 간간히 기억날 때마다 하나씩 알려주세요. 첫 번째, 어딜 가나 만나는 사람한테 안녕하세요 인사해요. 근데 아이 기질에 따라요, 그냥 고개만 까딱하는 아이도 있지만 그 또한 인사예요. 너 고개 이렇게 숙이는 인사를 참 잘해. 이런 말로 키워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여기선 어떻게 하는 거예요? 라는 질문을 먼저 보여주시고 아이도 할 수 있게끔 도와주세요. 여기선 어떻게 하는 거예요? 라는 질문 하나만 해도요, 그 공간과 그 상황에 대한 불안도가 확 낮아져요. 정말 중요한 질문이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고요. 상대방의 설명이 내가 잘 알아듣는지를 확인하는 대화예요. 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이건 이런 뜻인가요? 라고 물어보는 말을 좀 가르쳐 주세요. 그 다음 네 번째는 감사합니다예요. <laughs> 이건 뭐 너무 잘 아는 마법의 말이잖아요. 어떤 상황 아주 소소한 작은 친절에도 고맙다, 감사하다라는 말을 가르쳐 주시고요. 그다음 다섯 번째로는 우리는 아이는 늘 실수를 합니다. 그 실수할 때 제가 실수했습니다. 죄송해요. 라는 말을 꼭 알려주세요. 자, 요 사회성을 키우는 5가지 말과 태도를 일상에서 간간히 들려주시면 우리 아이의 사회성은 정말 건강하게 잘 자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